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에서는 꿀팁 하나 드리고선 시작을 할게요. 리플랑 아크, 얘네 지금부터 시작된 겁니다. 아크라는 게 이게 DeFi 대출 플랫폼이죠. 이더리움의 상승, 이거는 바로 아크의 상승으로 직결이 됩니다. 아크랑 카바의 상승으로요. 카바도 현재 보시면은 요거만 봐도 대충 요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거다. 그리고 얘는 이게 나올 거다. 이거를 예측을 할 수밖에 없었어. 당연히 안 틀려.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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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틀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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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뜬금없이 카바를 언급을 해서 뭔 소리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애초에 여기 들어 올렸을 때부터 이거 매물 소화하려고 들어 올린 겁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상으로 보셔도 요거 돌파 나오게 된 순간부터 오백이십 원을 만약이라도 뚫는다? 그럼 계속 갑니다. 이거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쵸? 오백이십 원을 뚫게 된다면은 그 위, 위로 간다. 방향은 상방이다. 아래로 가는 게 아니다. 카바랑 같은 재료를 지는 게 아크죠. DeFi 대출 플랫폼. 이게 지금 빗썸에서도 약간 소익으로 단타를 치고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자산 현황 누르시면은 그냥 실시간 수익이 나옵니다. 일 퍼센트만 돼도 오십육만 원이에요. 열 번이면은 그러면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빗썸에서 이거 단타를 계속 치고 있으면은 한도 상향이 된다. 그러니까 일 회 일억 원, 일 일에 오억 원까지 뽑을 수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알람이 바로 날라옵니다. 오후 세 시에 얘네들이 이거 왜 날렸겠어요? 얼른 돈 다 챙기고 뽑아도 된다라고 알려준 거죠. 아크 더 갑니다. 여러분들 제발요, 제발 줄 때 먹어요. 줄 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로 눌러놓으시고 이런 거 알려줄 때 먹어 제발. 지금 딱 생각이 드는 게, 아니 이거 이따 밤 열 시 반 되면은 얼마나 더 벌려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열 번 중에 열 번의 익절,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라이브로 보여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혔다. 자, 오늘 구월 이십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에도 아크 같이 잡아야 해요. 저는 사백육십 원부터 단타를 진입을 하겠다. 한 시 삼십육 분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였죠. 한 시 삼십육 분 요즘이네요. 여러분들 실시간 라이브 문자 참여 다 무료니깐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바로 남기세요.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만 남겨놓으시고, 리플 단타가 가장 어렵지만 오늘 밤이랑 내일 밤 가장 쉬워질 겁니다. 지금까지는 어려웠다 할지 몰라도 이제는 가장 쉬운 단타가 리플이 될 거예요. 방향은 상승이니까요. 지금 말한 이 내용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여러분들 다시금 또 돌려보는 순간이 바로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상승, 이게 알트코인의 대장이라 얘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애들이 밑으로 못 빼는 겁니다. 이렇게 장이 좋을 때 이렇게 못 먹을 수가 없는 장에 가만히 있다는 게 말이 안 돼요. 대놓고 먹으라고 알려주고 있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이 순간은 사 년 만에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블랙록이라는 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운영하는 자산 운용사죠. 이쪽에 투자자들 그리고 블랙록 임원들 비트를 안전자산으로 선택을 했다는 거는 지금 오십 비피 인하가 들어간 것도 이게 간접적으로 얘기하자, 나쁘게 얘기하자 이렇게 보자면은 이거는 경기 침체를 인정하는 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험자산으로 돈이 쏠리게 된다. 이거는 많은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예요. 위험자산으로 돈이 쏠리게 된다면은 그거는 그때부터 위험자산이 아니게 됩니다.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코인들이요. 그리고 코인 중에서도 메이저 코인을 언급을 하는 그 이유도 그거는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본시장의 수요를 끌고 오게 된다면은 그 방향은 상방이다. 이게 쉬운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쉬운 장은 먹으라고 있는 장이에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요. 놓치지 마. 먹어야 할 때입니다. 먹어야 할 때. 그리고 이번 주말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아크단타 그리고 리플 한 가지 또 언급을 하려 했는데, 요거부터는 지금부터는 좀 손 빠르신 분들한테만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 두 글자 보고선, 그리고 구독자분이 맞다면은 그분들한테 이번 주말 다음 주 월요일 딱 이때 또 슈팅이 나올 그 코인 뭐가 될까요? 그리고 그 수익률이 칠십 퍼센트를 과연 넘게 될까요? 자, 이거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물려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싹 다 한 방에 복구를 칠 겁니다. 아무 걱정 말고 힘들어하지 마요. 어차피 될 일이에요. 아시겠죠? 금일 영상 여기서 짧게 마칩니다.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